안녕하세요, 백청입니다. 오늘은 치매와 발암을 막는 다섯 가지 건강 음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물인데요. 물은 면역력을 높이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눈, 코, 입의 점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외부 세균이 침입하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그리고 녹차는 심장병과 암의 발병을 낮추고 염증 관리에 도움을 주는 등 항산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올려줍니다. 레몬, 생강차는 항염증 작용을 강력하게 해주어서 치매 예방과 염증 감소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백여 가지 이상이 들어 있습니다. 집에서 직접 갈아 만든 오렌지 자몽 주스는 비타민씨와 엽산이 면역 장벽을 보존해서 바이러스와 암세포를 직접 파괴하며 면역을 올려줍니다. 저도 자주 챙겨 먹는 토마토 주스는 항산화 성분이 아주 풍부해서 염증을 잡아주고 면역력을 올려주는데 도움을 주고 각종 암을 예방해줍니다. 항상 쟁여놓는 이 토마토는 전립선 건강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꼭 챙겨 드세요.